안녕하세요. 나는 좋아해, 그는 좋아해처럼 긍정문 만드는 건 이제 꽤 익숙하시죠? 근데 혹시 나는 안 좋아하는데? 라고 말하고 싶거나 친구한테 너 그거 좋아하니? 하고 물어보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던 적 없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방법을 배울 겁니다. 일반 동사로 질문하고 또 아니라고 부정하는 법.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보세요. He likes soccer. 그는 축구를 좋아한다. 이런 긍정문은 이제 우리한테 아주 익숙하죠? 바로 여기서부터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그는 축구를 좋아하지 않아 라고 말하거나 그가 축구를 좋아해? 라고 물어보려면 이 빈칸에 도대체 뭘 넣어야 할까요? 음, 고민되죠. 바로 이 궁금증을 해결할 시간입니다. 자, 그래서 등장했습니다. 오늘의 문법 히어로 바로 do와 does입니다. 이 두 친구가 방금 우리가 가졌던 그 답답한 궁금증을 아주 시원하게 해결해 줄 거예요. 먼저 좋아하지 않아처럼 아니다라고 말하는 부정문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있잖아요. 일반 동사는 비동사처럼 힘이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그래서 혼자 힘만으로는 not이라는 단어를 바로 뒤에 붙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 조수 친구들의 도움이 꼭 필요하답니다. 문법 용어로는 이 친구들을 조동사라고 부르는데요. 사실 조수동사라고 생각하면 훨씬 이해하기 쉬워요. 이름 그대로 진짜 동사가 부정문이나 의문문을 만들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아주 특별한 동사인 거죠. 그 주인공이 바로 do와 does입니다. 그럼 이 조수들을 언제 어떻게 써야 할까요? 규칙은요, 생각보다 아주 간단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주어가 I, you, we, they일 때는 don't를 써주고요. He, she, it처럼 삼 인칭 단수일 때는 doesn't를 사용하면 됩니다. 쉽죠?
자, 먼저 I, you, we, they를 위한 규칙부터 볼게요. 문장 구조는 정말 정말 간단합니다. 주어 바로 뒤에다가 don't를 딱 넣어주고 그 다음에는 동사의 원래 모습, 그러니까 동사 원형을 써주면 끝이에요.
예를 들어서 나는 커피를 마시지 않아는 I don't drink coffee가 되는 거죠. 이걸 만약에 I'm not drink coffee라고 하면 어색하고 틀린 문장이 되는 거예요. 조수동사가 꼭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바로 주어가 he, she, it일 경우인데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실수를 하지만 원리만 딱 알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집중해 주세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요. 한번 보세요. 원래 긍정문은 she likes soccer였잖아요. 여기에 조수 do가 나타나서 동사 likes에 붙어있던 s를 자기가 대신 딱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do가 does로 변신하는 거죠. 무거운 짐을 대신 들어준 셈이니까 원래 동사 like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원래 가벼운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 문장은 She doesn't like soccer가 됩니다. 자, 구조를 다시 한번 보세요. 주어, 그 다음에 doesn't, 그리고 중요한 거, 동사 원형. 완벽한 문장이 됐죠?
여러분, 이거 정말 정말 흔한 실수입니다. She doesn't like soccer. 이건 절대 절대 안 돼요. 왜냐고요? 생각해 보세요. Doesn't 안에 이미 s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동사 like가 또 s를 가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한 문장에서는 이 역할은 한 번만 하면 충분합니다. 아셨죠?
좋습니다. 부정문을 완벽하게 이해했으니까 이제 질문하는 법으로 넘어가 볼까요? 원리는 사실 훨씬 간단해요. 아까 우리를 도와줬던 그 조수 동사들 있죠? 그 친구들이 이번에는 문장 맨 앞으로 그냥 이사만 가면 끝납니다.
자, 질문을 만드는 두 가지 공식입니다. I, you, we, they 앞에는 do를 붙여주고요. He, she, it 앞에는 does를 붙여주면 끝이에요. 그리고 부정문에서처럼 여기서도 진짜 중요한 규칙, 진짜 동사는 항상 원래 모습으로 돌아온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예를 들어 영어 공부하세요? 라고 물어볼 때는 Do you study English? 라고 하면 되는 거죠. 문장 맨 앞에 나온 do가 자, 지금부터 질문 시작합니다 하는 신호탄 같은 거예요.
Does를 사용한 예시도 한번 볼까요? 그 사람 여기 살아요? 는 Does he live here? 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Does가 앞에 나왔으니까 뒤에 동사는 그렇죠. S 없이 깨끗한 원래 모습 live를 그대로 써야 합니다. 이제 감이 확실히 오시죠?
자, 이제 질문까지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럼 누군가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했을 때 어떻게 대답해야 자연스러울까요? 문장 전체를 다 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세련되고 간단한 방법이 있거든요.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물어본 조수로 대답한다. do로 물어봤으면 do나 don't로 대답하고요. Does로 물어봤으면 does나 doesn't로 대답하면 되는 거예요. 훨씬 간결하고 자연스럽죠? Yes, I do. No, she doesn't. 바로 이렇게요.
자, 오늘 배운 내용이 머릿속에서 섞이지 않도록 딱 두 가지 황금 규칙으로 요약해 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면 오늘 내용은 완벽하게 여러분의 것이 되는 겁니다.
첫 번째 황금 규칙. 일반 동사는 혼자임으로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들 수 없다. 그래서 반드시 조수동사 do나 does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
그리고 이 첫 번째 규칙에서 이어지는 두 번째 황금 규칙. 이게 진짜 중요해요. 문장에 조수동사 do나 does가 한 번 나타나면 그 뒤에 오는 진짜 동사는 무조건 예외 없이 항상 원래의 깨끗한 모습, 즉 동사 원형으로 돌아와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규칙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써먹어 보는 거예요. 오늘 배운 do you와 I don't를 사용해서 지금 당장 문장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물건의 위치를 설명할 때 꼭 필요한 장소 전치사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훨씬 더 재미있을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 영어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